안녕하세요 여러분, 햇님이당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, 꽃병님이 11만 7,500원어치 구매를 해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두 배 포함된 가격이고요. 우선 이렇게 쿠폰과 젤리, 영수증, 명함 같이 이렇게 넣어드리는데요. 요거는 마지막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물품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요거는 개별로 구매를 해주셨고요. 두 배로 이렇게 넣어드렸는데 우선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요. 짠! <laughs> 요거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거 알고 계시죠? 구미랜드 wrapping지 4,000원짜리 한 세트, 저거 반 세트짜리고요. 요거는 요렇게 크런치 시리얼로 100장 넣어드렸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하트 wrapping지인데요. 요것도 구매 가능하시니까 문의 주시면 되고요. 요거는 3,000원어치입니다. 3,000원에 100장짜리고요. 그리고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요거는 여러분 쿠폰을 10장을 모으셔서 드리는 5,000원어치 상당의 선물이고요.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짠! <laughs> 요거는 체리 체크리스트 떡메 한 세트, 요거는 서머링 출처 떡메 한 세트, 푸딩 베어 2권, 요거는 빨간 사과 베어 2권, 아, 요거 체리 체크리스트는 한 세트 더 있어요. 더 있고, 여기 파본이라고 적혀 있어서 요거 바꿔올게요. 짠! 이렇게 바꿔왔고요. 그리고 무지개 베어 2세트, 요거는 덤 처리해달라고 하셨던 게 있어서 이렇게 넣어보았고요. 그리고 요거는 하트 메이크업 베어 2세트, 하트 카페 베어 2세트, 요거는 요 그림인데요. 요거 너무 귀엽죠? <laughs> 메이크업 베어 to-do list 2세트 들어가시고요. 그리고 요거는 카페 베어 to-do list 2세트, 영수증 1세트, 요거 재고 없어요. 그리고 모찌 리본 2세트, 화장하는 곰냥이 2세트. 여러분 요거 제가 정리 한번 쫙 해줄게요. 짠! <laughs> 이렇게가 더 깔끔한 것 같아서 정리해주고 왔고요. 물품 계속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비행기 베어 2세트, 지르주의 도무송 4세트, 공룡 손목 2세트, 꿀벌 손목 2세트, 요거는 마법사리 1세트, 이것도 요렇게 들어가지고요. 그리고 요거는 한 세트 더 들어가자요. 요렇게 들어가지고요. 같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정리 다시 해보았고, 요거는 딸기 웅이 베어 2세트, 굿나잇 베어 2세트, 키위퐁 포토카드, 매미퐁, 아 요거 매미퐁이래. 젤리 매미 포토카드입니다. 요렇게 있고요. 키위퐁은 뒤에 이렇게 생겼어요. 2세트. 그리고 요것도 서머링 출처고요. 요거는 햇님이당 마켓 도무송인데 이것도 원하셔서 이렇게 넣어드렸고, 이것도 리버링 해주죠. 그리고 요거는 찐이 선물 도무송 2세트. 마지막으로 짠! <laughs> 요거는 우리 꽃병님한테 드린 아까 보여드렸던 그 아이들이고요. 요렇게 해서 총 11만 7,500원어치가 될 것 같습니다. 이번에도 이렇게 개별로 구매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혹시나 또 구매하실 분들은 설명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요. 다음 영상 또 재미있게 만나고 구독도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오늘도 모두 안녕!